어, 이번 총선은 사실 그 대선을 앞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그리고 우리 충청권 대전을 포함해서 에, 우리 새누리당의 뿌리를 둔 그 정당에서 과거 이십 년 동안 두 석 이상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충청의 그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지 못한 이러한 좀 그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는 이 또 우리 충청인이 아주 각별히 또 애정을 보이고 있는 우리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계시고, 또 박근혜 비대위원장 역시 어느 누구보다도 우리 충청권에 많은 관심과 또 애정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 좋은 기회에 우리가 이제는 지역 정당의 이 한계를 벗어나서 우리 그 정권 창출에 중, 중심에 서서 앞으로 차기 정부와 국회를 움직이는 중심축에 꼭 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이천십이 년 사월 십일월, 사월 십일일에 있는 이 총선은 반드시 우리 충청이 대한민국의 중심에 우뚝 서는 그러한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네, 저는 천안의 그 핵심 공약으로 몇 가지 생각 중에 있는데, 큰 테마로 본다면 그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 천안 만들기입니다. 이제 그런 큰 틀 안에 이제 우리 천안 그 시민들의 삶을 과연 얼마만큼 삶의 질을 그 풍요롭게 할 수 있느냐, 행복한 천안을 만들 수 있겠느냐 하는 그것을 구체성으로 이제 풀어내는 게 공약인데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과학벨트의 성공적 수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천안만이 갖고 있는 장점을 충분히 살려갖고 거기서 올 수 있는, 과학벨트에서 올 수 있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 그리고 앞으로 우리 천안이 이십 년, 삼십 년 그 새로운 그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 목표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개방화 사회에 살고 있는 만큼 에프티에이로부터 그 피해 오는 그 우리 농축산 그 또 원예 이런 분야까지 어떻게 하면 그 피해를 줄일 뿐더러 오히려 경쟁력 강화까지 이어나갈 수 있겠느냐, 그런 것이 그, 그 우리 도농복합 천안으로서는 가장 큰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천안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천안이 여지껏처럼 그 어떤 속도감, <clears throat> 속도감 있게 계속 그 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나갈 것이냐, 아니면은 여기서 좀 주저앉을 것이냐 하는 아주 중대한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과학벨트 유치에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고요. 그리고 앞으로 천안 발전을 위해서도 사실 큰 밑그림은 과학벨트를 중심으로 해서 그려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천안만이 갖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열세 개의 대학을 아주 특정 분야를 아주 국제 수준까지의 아주 그 수준 높은 단위까지 전문성을 높여, 높임으로 해서 우리도 이 특화 이 산업 분야를 한 네 가지로 저, 저는 압축해서 지난 그 발전회에서도 이미 나왔듯이 그런 뭐 대표적인 예로 본다면은 이 차 전지, 축전지 이런 게 한 분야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뭐 그런 걸 포함해서 이러한 그 산업 또 학교, 연구소들, 이 산학연의 이 커다란 틀에서의 그런 클러스터 개념으로 이걸 묶어내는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한 그 문제라고 보고, 그리고 우리 천안 시민들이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은 가장 아쉽게 생각하는 게 또 이 문화적인 게, 문화적인 면에서 좀 더 인프라가 확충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좀 중장기적으로는 꼭 해결해 나가고 싶습니다. 그런 것이 무슨 어떤 전시시설이라든지 공연시설이라든지 뭐 그 이외에도 어떤 그 교육의 또 도시인 만큼 교육 인프라에도 상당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예. 복지 분야에 있어서는 구체적으로는 북부 사 개 읍면에는 사실 이 복지관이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게 느끼는데, 지금 천안시에서 계획하고 있는 그 성, 성환 매주리에 있는 스포츠 센터를 예를 들면은 그것을 국, 국비 지원을 받는 이러한 그, 그 사업으로 저는 이 확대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비단 스포츠 시설뿐만 아니라 거기에 복지 시설까지 또 문화 시설까지 넣음으로 해서 좀 사계 읍면에도 그러한 그 복지 그 문화 이 종합적인 이러한 게 좀 혜택이 갈 수 있도록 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비록 동남구에 소재해 있지만 그 천안 의료원이 우리 인공관절 공공의료 사업으로 지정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정이 되면은 상당히 또 국가로부터의 여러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 발전을 위해서는 저는 그 지역구를 따지지 않고 그 국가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한 그 농촌 지역에서는 보면은 그 외국 이주 여성들과의 그, 그 다문화 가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한 분들의 이 문화적인 이 고통이나 어떠한 차별 이런 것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도우미 제도라든지 또 그분들만을 위한 특별한 그 법 제정을 꼭 하고 싶고, 그리고 정말 우리 국가를 위해서 그 헌신해 오신 보훈가족들을 위해서, 보훈가족하면 사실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만 우리가 이 복지에서 그 구별, 그, 그 계층별로 그런 게 좀 세심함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러, 그래서 그런 보훈 가족에 대한 지원을 조금 더 세심하게 분화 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처해 있는 가장 근본적이고도 시-, 가장 시급한 문제, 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당에서 이미 공약한 바와 같이 정말 영세부터 그 의무교육으로 다 책임지겠다, 국, 국가가. 그래서 어떠한 그 보육비뿐만 아니라 그 양육비, 그리고 또 사교육비, 그리고 또 나이 드셔서는 어떤 그 연세 드신 분들의 그 고령화 연금이라든지 하는 것까지 의료 혜택까지 해서 그 평생 맞춤형 주기, 소위 말하는 한국형 복지 맞춤 시스템, 그, 그런 것을 꼭 구축해서 사실 그 안에 모든 게 다 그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마디로 저는 복지 분야는 우리가 어, 설명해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좀 그 중에서도 지금 사각 분야가 사실은 영 세부터 이 세까지의 문제입니다. 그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 보완해 나가고 얼마만큼 현실에 맞게 우리가 그 정부 지원이나 이런 그리고 혜택이 꼭 보육시설에만 맡겨야만 어떤 혜택이 오고 직접 키우는 또 부모한테는 그 혜택이 안 간다면 그거 역시 역차별이기 때문에 그런 좀 미세한 부분까지 저희가 세심하게 그 신경을 써가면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 그 시민 여러분 그리고 특히 유권자 여러분들이 정확한 사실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서, 선거구 증설하는데 반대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더군다나 저는 어, 제 지역구인 관계로 뭐 쉽게 얘기해서 선거구가 하나 더 늘면은 저도 그 지역, 활동하는 지역이 주니까 제일 혜택 보는 사람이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뭐 간단한 이유로 그렇게 봐도 저는 반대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다만 그 제가 문제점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것이 그 해당 지역의 그 현역 국회의원들이 개입할 여지가 법적으로 전혀 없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오히려 우리 법, 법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그 기본 헌법 정신이라는 게 그 표의 등가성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표의 등가성 일 대 삼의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선거구가 가장 큰 선거구를 그 삼분의 일 그, 그 범위 내에서 맞춰 나가야 된다는 문제인데요. 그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시월 말부로 그 인구 중심으로 해서 한 것이 여덟 지역이 됩니다. 거기에는 물론 세종시가 포함이 안 됐습니다. 근데 세종시에 대한 것은 다 이제 찬성을 했죠. 삼 당이. 그리고 나머지는 완전히 그 정개특위의 고유 권한인데, 정개특위의 고유 권한이란 것은 그야말로 여야 간의 합의를 통한 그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요번 선거뿐만 아니고 과거에도 선거 때마다 늘 선거구 이 신증설 문제 때문에 어, 늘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선거 끝까지 이 저 그 서로 그 합의를 못 보고 이렇게 했는데, 요번에는 세종시란 또 아주 특별한 경우 때문에 정말 국민들이 그 원치 않는 그 삼백 석까지 늘게 된 이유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충청권에서도 순위가 좀 밀렸다 하는 그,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그 위헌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우리 을구에서 어딘가는 뛰어서 그 갑, 갑쪽에서 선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어딘가에 이제 쌍용 이동이 포함이 된 것입니다. 아마 대상으로 거론됐던 것으로 저는 성정 일, 이동과 쌍용 이동 이렇게 그 내부적으로 검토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아마 그 원도심과의 균형 발전이나 이런 것까지 생각해서 정개특위에서 결정을 내린 사안 아닌가, 저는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뭐 한미 에프티에이는 우리가 여지껏 많은 에프티에이를 체결해 온 것 중에 하나이고, 또 앞으로 또 체결해 나갈 에프티에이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라고 그래서 특별한 사안이 있거나 한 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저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것은 한 이유 에프티에이 때는 다 찬성했던 야당들이 왜 한미 에프티에이는 그렇게 결사적으로 반대하는지 저는 그 저희가 좀 그 순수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정치적인 의도가 있고 그렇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한 이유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입는 이 예를 들어서 돼지고기 냉동, 냉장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우리 축산 농가에 훨씬 많은 피해 예상된다는 것을 여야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다 찬성을 하고, 지금 한미 에프티에이 관련해서는 이게 노무현 대통령 때 시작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때와 지금 때가 다르다 하는 식으로 계속 그 말을 바꿔나가는데, 그런 말 바꾸기야말로 저는 그 문제가 있다 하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어떤 뭐 국회의원이 됐든 뭐 어떤 정권이든지 국가의 이익이 달린 국가 안보나 외교 문제 그리고 민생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여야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떠한 예외도 저는 그 해당이 안 된다고 보는데, 유독 한미 에프티에이에 그렇게 그 반대하는 것은 저는 이건 정치적인 행위, 정치적인 쇼라고 생각합니다. 유권자 여러분, 올해는 이십 년 만에 총선과 대선이 함께 있는 정말 중요한 한 해입니다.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우리의 국가 장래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정치 행위입니다. 수시로 말을 바꿔가면서 그때그때 그 입장을 바꿔가면서 국민을 현혹하고 또 겉으로는 모바일 경선이다 하는 좋은 그럴듯한 말을 외치면서 속으로는 관권 불법 행위를 일삼는, 그리고 가치와 이념을 전혀 달리하는 이러한 그 야권끼리의 무조건적인 그 연합을 통해 갖고 정권 또 제일 당이 되기 위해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 이런 그러한 야당 연합에서는 결코 자기네 이익 나눠먹기 이런 것 때문에 국가의 큰 이익이나 이런 것은 뒷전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우리 지역의 그 다수당이었던 그 지역 정당은 정말 이제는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정말 우리 충남 지역이 정말 정권, 정치에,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에서는 그러한 희망의 선거가 돼야 됩니다. 사월 십일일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유권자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